아무렇게나 사진을 찍어도 작품이 되는, 눈을 뜨면 바다가 펼쳐지고 반대편에는 한라산이 보이는 환상의 섬 제주에 여행 오셨던 분들은 다들 한 번씩 생각하십니다. 여기서 살고 싶다, 다시 육지로 가서 빡빡하게 살고 싶지 않다. 한 달만 살아볼까? 뭘 하며 먹고 살지? 등등. 제주여행에서 힐링을 마치고 육지로 돌아가는 길이 너무나 힘들다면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제주살이에 대해서 진짜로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수많은 유튜버들과 여행객들, 한 달살이 해보신 분들이 얘기합니다. 제주의 장점은 천혜의 자연환경, 정말 눈이 즐겁고 날마다 하늘만 봐도 힐링이 되지만 그것을 뺀 거의 대부분은 불편하고 비싸고 경제적으로 버티는 것이 어렵다고 합니다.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있지요. 여행과 현실은 다르다. 맞습니다. 여행과 현실은 분명히 다릅니다. 하지만 여기도 사람 사는 동네이기에 분명히 살아나갈 방법들이 있고 경제활동을 통해 먹고 살아갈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육지에서 연고 하나 없는 제주로 이사왔지만 행복하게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제주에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과감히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제주가 너무 좋아서 한 달에 이 삼 번씩 와서 주말에 놀고 가는 분이 있습니다. 육지에 있는 직장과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선뜻 이사는 오지 못하고 제주행 비행기표만 쳐다보면서 한 주를 버티다가 주말에 짐을 싸고 비행기를 타는 그 순간이 너무 행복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달에 이 삼 번씩 비행기를 타고 차를 렌트하고 식사, 숙박까지 하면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이제 코로나가 끝나서 비행기표가 비싸졌습니다. 코로나 때는 편도 칠천 원에 김포에 가기도 했지만 이제는 오가는 비용이 많이 듭니다. 이제 이전처럼 저렴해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제주에서 바다가 보이는 월세집에 살아도 그 비용이 저렴합니다. 매일 여행하는 기분으로 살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방법 일. 직장은 어떻게 할까요? 현실적인 돈 문제. 육지에서 정말 좋은 직장에 다니셨다면 이주하는 것이 더욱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평생 직장의 개념이 점점 없어지고 점점 돈을 버는 수단들이 다양화되고 있으니 제주에서 더 다양한 사업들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워크넷에 들어가서 알아보면 정말 일자리는 많이 있습니다. 물가가 비싸고 인건비가 싸다고요? 네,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이 멋진 하늘을 매일 보고 아침마다 바닷가를 걷고 주말마다 수영하고 오름에 오르고 캠핑도 할 수 있으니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는 비용이라 생각하자.
고 말입니다. 쿠팡을 이용하면 택배 배송료가 해결되고 되도록 집밥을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이. 도민들이 텃세를 부려서 정착하기가 어렵다. 음 글쎄요. 이 부분은 그냥 여러분이 이웃집과 어떻게 지내고 있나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집의 이웃에 어떤 사람이 사는지, 엘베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는지, 이웃들과의 관계가 내 생활과 너무 중요한 부분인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민들도 본인의 삶을 살기가 바쁘기 때문에 괜시리 터치할 시간도 이유도 없습니다. 삼. 변화무쌍한 날씨. 섬이라 그런지 날씨가 변화무쌍하고 기상정보가 잘 안 맞습니다. 이곳 초등학생들은 우산을 잘 안 들고 다녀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우산이 뒤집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맞거나 우비를 챙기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건 비가 오는 날의 이야기이고 따뜻한 남쪽 나라이기 때문에 육지보다는 당연히 따뜻하고 겨울에도 크게 춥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시 부는 시원한 바람 때문에 기분이 참 좋습니다. 바람은 먼지를 날려주기 때문에 미세먼지나 황사가 와도 제주는 육지에 비해 공기가 좋습니다. 사. 집세가 생각보다 비싸다. 물론 서울보다는 당연히 쌉니다. 하지만 관광지이다 보니 오션뷰 집을 구하는 것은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혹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부부라면 학교 살리기 프로그램을 통해 정말 싼 값에 입주를 할 수 있고, 자녀가 없더라도 동네 살리기 차원에서 집을 저렴하게 제공하는 동네들이 많으니 검색을 통해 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 임대 아파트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주도민이 되는 것에 대해 생각만 하시는 분들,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좋은 팁이 되길 바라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